시작하죠. 그래가지고 오늘 할 사람 나랑 두두두두 말똥 는 어니 띵 띠우 띠우. 그럼 나 후작한다. 매일 같이 갔었던 사람이 이랬다고 한다. 마지막도 끝까지. 그 녀석은 어디 간 거야? 왜? 왜 그러세요? 어? 뒤에는? 응? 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두두두두두두두. 같이 놀자. 자, 이게 뭐야? 요. 두두두두. 아주 콧물 좀 나서 그래요. 아주 미안해요, 갑자기 해서. 우와. 왜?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그래? 야! 뭐야? 일와. 세상에서 제일 웃긴 만화. 전쟁과 싸움터. 저 뭐야? 그러니까 저거를 편집했으니까 저거 1번 문제 2번 이거 그거 아니었나? 1번 문제 5번 난 아니야. 아니라고! 진짜 선생님 왔다. 그동안 다른 선생님한테 바뀌었지만 알마 선생님한테 다 도움을 요청했어? 아니면 아니에요. 딱 아니라고 했으니까 딱 봐도 너희들이 그렇겠구만. 추석 띵동 띠도 띠도 띠동. 어, 툭 쳤다. 내가 먼저 가야지. 불끈하게. 그때 딱 달랑한 게. 너 멸치잖아. 띠도 띠도. 나 아닌데. 너 내가 아니야. 엄마 아니었어? 아니라고 라고 했지. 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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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쳤다. 아야. 왜 나를 자꾸 밟고 간 거야? 2교시 종만 잘 보면 알겠지. 띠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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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그거라는 거 알지? 띠두두두 또 티티티. 무슨 저기서 니들 하면다 뭐라고? 너희들 하냐? 이 선생님 얼마인데 아직 학교를 적응 못해서 너희들 잘못했다. 너희들 빨리 해야 돼. 이제 좀 슬슬 풀리는걸. 추! 대까지의 물고기 물고기 떠더더던 빠바바밤 빰.